씨알 상당히 좋은 갑오징어가 아침 해가 뜨는 피딩 타임이다 보니까 와, 범갑이 사이즈. 씨알이 준수합니다. 세 마리? 와, 반갑습니다. 오늘은 야간 낚시를 와봤어요. 오늘 밤 이곳에서 낚시하고 그리고 내일 아침 그리고 내일까지 해가지고 낚시를 좀 해보려고 왔습니다. 이곳은 제가 이 앞전에 갑오징어 탐사를 왔던 곳입니다. 이곳이 야간에 낚시하기가 상당히 좀 좋고 어, 갑오징어들이 야간에도 좀 나와줄까 싶어서 한번 이렇게 와봤습니다. 저녁에 바람이 없어서 낚시하기가 정말 좋습니다. 갑오징어만 딱 나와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이제 여섯 시 삼십 분인데 벌써 이렇게 깜깜해요. 지금 이 시간부터 해가지고 낚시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밤에 낚시를 좀 많이 다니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저녁보다는 저는 아침에 낚시하는 거를 더 좋아하거든요. 아, 한 마리 왔습니다. 씨알이 좀 괜찮아요. 아, 야간에 와가지고 첫 갑오징어 올라옵니다. 낚시 시작한 지 지금 한 시간 반이 됐는데, 예, 이제 첫 갑오징어가 올라왔습니다. 아, 이거 오늘 야간에 낚시 와가지고 첫 갑오징어입니다. 음, 씨알이 큰 씨알은 아니지만 물이 지금 이제 살 움직이기 시작하다 보니까 첫 갑오징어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좋습니다. 첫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자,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 두 마리째. 이번에는 집어든 끝에서 쭉쭉 당겨주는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좋아요. 씨알 좋습니다. 자, 씨알 좋죠? 음, 씨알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캐스팅을 해서 집어든 끝에 정도 왔을 때 쭉쭉 당겨주는 그런 입질을 했습니다. 오늘 저녁에 와가지고 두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씨알 좋아요. 자, 아이고 좋습니다. 와, 아이고 씨알 상당히 좋은 갑오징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세 마리째 보십시오. 손바닥 정도 되는 범갑이 사이즈 갑오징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저녁 낚시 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삼십 분이 돼갑니다. 이제 정조에서 물이 좀 흐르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다시 입질을 시작을 했어요. 자, 크기도 좋고 빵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 포인트를 제가 계속 와서 느끼는 거지만 이 포인트는 이렇게 갑오징어들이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들어온 입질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이 다 이렇게 무게감으로 이렇게 잡아 올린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아침이 좀 밝아옵니다. 차에서 자고요. 이제 또 낚시를 좀 해보려고 다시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이제 해가 뜨려고, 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이제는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하, 밤에 낚시하는 게 이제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 머리 왔습니다. 오징어. 어, 갑오징어. 엄청 맛있어.
예.
<laughs> 아, 아침에 캐스팅 해가지고 첫 갑오징어 올라왔습니다. 씨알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아침 해가 뜨는 피딩 타임이다 보니까 이제 갑오징어들이 또 입질을 해주기 시작합니다. 아침 첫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어, 이거 낚시 해봤어요? 갑오징어 낚시 해봤어? 애기 가짜, 가짜. 가짜 미끼.
Helin, ơn mau, ơn ma, 삼천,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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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àn đấy,
어? 이거 삼천 원. 어, 삼천 원, 삼천오백 원. 줘?
예.
줘? 줘? 할 거요?
có ba ngàn đấy.
나 몇 개 주, 한 두 개 줄까?
Thế là đồ đồ hoang luôn, thấy rồi, đồ đồ hoang luôn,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이게, 이게, 세, 이게.
응. 뭐. 이거, 이거?
예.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해봐요, 나중에.
예, 어.
네.
자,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오, 씨알 좋아요. 꾹꾹 찹니다. 오, 자, 우와, 크다. 와, 오늘 아침에 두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씨알이 엄청 좋습니다. 보십시오. 와, 범갑이 사이즈. 와, 어마어마하게 좋은 씨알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거 포인트 오늘 뭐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어우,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한 마리씩 올라오면 진짜 좋은 씨알, 이런 씨알 갑오징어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자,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어, 꼭꼭 찹니다. 물이 도는 구간을 좀 공략을 했더니 저 구간에서 갑오징어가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자, 이 녀석도 씨알이 준수합니다. 오, 아까 잡은 녀석보다 엄청 큰 씨알은 아니지만 그래도 준수한 씨알 갑오징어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자, 좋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여덟 시 정도 됐습니다. 딱 물이 멈추기 예, 시작하기 때문에 정조 시간이 딱 되기 전에 입질이 딱 두, 들어온 것 같아요. 물이 살짝 멈췄습니다. 자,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이번에는 어, 쭉쭉 당겨주는 입질 받았습니다. 씨알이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아요, 이 녀석은. 자, 이곳 와서 오늘 아침에 예, 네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시간이 거의 만조가 이렇게 다 돼가고 있습니다. 물 흐름이 조금 많이 느려졌고요. 여전히 아침에 와가지고 입질 받고 있습니다. 자, 자, 한 마리 더 왔습니다. 툭 때려주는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좋아. 와라 와라. 씨알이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그래도 아, 툭 때려주는 입질 와서 다섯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자, 잡았어? 세 마리? 아, 그 내가 내가 그거 줬으니까 나 한 마리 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농담이야, 농담.
몇, 몇, 몇 마리야?
나? 다섯 마리. 아, 한 마리 왔습니다. 씨알 좋아요. 사이즈 좋습니다. 아, 사이즈 좋은 갑오징어. 와, 아, 사이즈 좋습니다. 오, 차지 말고, 차지 말고. 아, 우와. 자, 자, 이곳에 와가지고 어, 여섯 마리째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 씨알이 정말 좋습니다. 아, 우. 보시면 갑오징어 씨알이 거의 손바닥 이상 사이즈, 손바닥 이상 사이즈 갑오징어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좋습니다. 포인트 이동을 좀 했습니다. 이곳은 제가 처음, 처음 와보는 포인트입니다. 돌아보면서 갑오징어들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포인트들을 요즘에 좀 돌아보고 있습니다. 처음 와보는 포인트인데 먹물 자국이 몇 개 보입니다. 그래서 날물이긴 하지만 좀 꼼꼼하게 갑오징어 탐사를 좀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포인트를 자꾸 탐사를 하다 보니까 이 새로운 포인트를 또 알아가는 이 재미에 자꾸 새로운 포인트를 또 진입을 하게 됩니다. 항상 가는 자리에서 나오는 오징어 마리수라든가 그게 또 재미있을 때가 있었는데, 새로운 포인트를 또 찾아보면서 거기에서 갑오징어를 잡아냈을 때 이 기분이 또 상당히 좋더라고요.
자, 자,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아, 씨알 좋아요. 씨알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이쪽에 있었어. 갑오징어 한 마리 올라옵니다. 씨알 좋은 갑오징어. 새로운 포인트 탐사를 와가지고 이곳저곳 던져보는 중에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씨알이 상당히 좋아요. 오, 좋습니다. 아, 좀 잠그고. 아, 이 포인트 처음 오는 포인트입니다. 이 포인트 와가지고 첫 갑오징어 올렸습니다. 아, 포인트 탐사를 다니면 이런 재미가 있습니다. 가을에 이렇게 포인트를 좀 많이 찾아다니시면 이렇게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씨알 상당히 좋은 갑오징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트라를 다니실 때는 항상 조심해서 이렇게 다니셔야 됩니다. 이거 테트라는 좀 촘촘한 테트라긴 하지만 그래도 테트라 낚시를 하실 때는 정말 안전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 한 마리 옵니다. 아, 이곳에서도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갑오징어 한 마리 올라옵니다. 자, 아, 씨알이 이렇게 큰 씨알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포인트 와서 두 번째 갑오징어 올라왔습니다. 자, 좋습니다. 아, 왔습니다. 아, 씨알 좋아요. 이번에는 쭉 당겨가는 입질입니다. 와, 우와, 씨알 좋습니다. 와, 아, 씨알 좋은 갑오징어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 포인트 와서 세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이 포인트도 씨알 좋은 갑오징어들이 좀 많이 붙어 있습니다. 아, 또 왔습니다. 바로 연타로 올라옵니다. 씨알 좋습니다. 와, 좋아요. 자, 아, 이 포인트 와서 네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자, 좋습니다. 이 포인트 같은 경우도 지금 상당히, 예, 갑오징어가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낚시를 와가지고 어, 일 박 이 일 동안 낚시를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상당히 좋은 씨알들 갑오징어를 꽤나 잡았습니다. 그리고 마리수도 상당히 좋고요. 이제 날이 좀 많이 추워지고, 어, 갑오징어들이 좀 많이 들어갈 때가 됐지만 아직 이곳 같은 경우는 갑오징어들이 조금 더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 오늘도 좀 기분 좋게 낚시를 했고요. 자, 여러분들도, 어, 시즌 끝나기 전에 부지런히 다니셔서 손맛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